장민호의 결혼식에서의 깜짝 행동, 모두를 감동시킨 순간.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중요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을 담고 있었다. 화려한 결혼식장과 유명 하객들의 참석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다. 하지만 이날의 특별함은 단순한 화려함이나 부부의 아름다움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다. 바로 장민호의 깜짝 행동이 모든 하객들을 감동시키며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예상치 못한 순간, 모두를 놀라게 한 행동. 결혼식 내내 하객들은 반지를 교환하고 서약을 낭독하며 웨딩 케이크를 자르는 전통적인 절차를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사랑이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장민호는 예기치 않은 행동을 보여주었고 이로 인해 예식장은 순간 조용해졌다. 축사 시간이 되었을 때 평범한 감사 인사를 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장민호는 갑자기 신부 금잔디 앞에 무릎을 꿇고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나는 너에게 최고의 것을 주고 싶어. 네가 내 곁에 있어줘서, 인내하며 기다려주고 조건 없이 사랑해줘서 고마워. 오늘부터 나는 너를 지켜주고 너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며 절대 손을 놓지 않을 거야. 이 순간 하객들은 놀라움과 감동으로 환호성을 질렀다. 무대에서 강하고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던 장민호가 이렇게 진솔하고 로맨틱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신부를 눈물짓게 만든 감동적인 순간. 장민호의 말이 끝나자 금잔디는 눈물을 흘렸다. 손으로 눈물을 닦아냈지만 벅찬 감정을 숨길 수 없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바라보며 운명적인 사랑을 확인한 듯한 눈빛을 나누었다. 그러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장민호는 재킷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며 특별한 반지를 꺼냈다. 원래 결혼 반지 외에도 그는 아내에게 특별한 반지를 하나 더 준비했던 것이다. 이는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었다. 금잔디는 반지를 받자마자 행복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는 감격한 표정으로 남편을 꼭 안았고 하객들은 열렬한 박수로 축하했다. 하객들의 반응, 감동의 물결이 퍼지다. 하객들은 깜짝 놀라면서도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유명 연예인들도 이 순간을 함께하며 장민호의 아내를 향한 깊은 사랑을 찬양했다. 저는 민호 형이 이렇게 로맨틱한 모습을 보일 줄 몰랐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멋진 결혼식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진정한 신사이자 사랑꾼이네요. SNS에서도 이 장면이 화제가 되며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나누었다. 장민호는 정말 이상적인 남편이, 금잔디는 정말 행복한 여자가 될 거예요. 그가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사랑을 고백하는 모습을 보고 눈물이 났어요. 너무 아름답다.
결론, 영원히 기억될 한순간. 장민호의 깜짝 행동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아내를 향한 깊은 사랑의 증거였다. 그 순간 그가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서약을 넘어선 평생 지켜갈 진심 어린 약속이었다. 이날의 감동적인 장면은 단순히 결혼식의 한순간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았다. 앞으로도 장민호와 금잔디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오랫동안 기억될 것임이 분명하다.